소셜 스타트업. 안녕하세요. 사회적경제개발원 김세나 팀장입니다. 오늘은 사회적 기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기업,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면 사회적 기업이란 영리기업과 비영리 조직의 중간 형태로 사회적 목적을 우선적으로 추구하면서 재화 서비스의 생산 및 판매들의 영업활동을 수행하는 기업이라고 나옵니다. 말하자면 사회적 목적 달성을 위해 기업의 형태를 띠는 것. 다르게 얘기하자면 비즈니스 활동을 통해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기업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 기업이라고 하면 예비사회적 기업과 사회적 기업이 있는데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사회적 기업이 되기 위해서는 고용노동부 장관의 인증이 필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준비된 조건들을 통과해야만 한답니다. 여기 보시면은 총 7가지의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규정된 조건이 있는데요. 이 중 4번과 5번을 제외한 나머지 5가지 조건이 충족이 된다면 예비사회적 기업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비사회적 기업으로 지정이 되고 6개월간 4번과 5번의 조건을 만족시킬 경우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할 수 있는 인증 신청이 가능해집니다. 사회적 기업 인증 방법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회적 기업은 일종의 인증제도입니다. 상시 접수가 가능하고 인증이 완료되면 인증이 취소되지 않고 기업이 인증을 반납하지 않는 이상 그 효력은 지속됩니다. 예비 사회적 기업은 지방자치단체장 혹은 정부 부처에서 지정하는 지정제도, 달리 말씀드려 지역형과 부처형으로 나눠지는데 작년 2020년도까지는 중복 신청이 가능했으나 올해부터는 중복 신청은 제한되어 선택하셔야 합니다. 사회적 기업이 되면 다채로운 지원 혜택이 있는데요. 사업개발비, 인건비, 시설비처럼 재정적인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거나 경영 컨설팅도 받을 수 있으며 보험료나 조세 감면의 혜택 등이 있습니다. 예비사회적 기업에서는 지정 3년 시 최대 2년에, 사회적 기업에서는 인증 5년 시 최대 3년 동안의 지원 혜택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인증이다 보니 기업의 신뢰도 역시 올라가겠죠? 여러분, 사회적 기업에 도전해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어렵다고요? 저희 사회적 경제개발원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에 관심 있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꾹! 고용노동부 산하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으로부터 사회적기업 전문 컨설팅 기관으로 지정된 사회적경제개발원은 비영리 법인으로 여러분의 기부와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부하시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 취약계층 지원과 컨설팅 등 의미와 가치 있는 일을 실천하는 데 사용합니다. 아래의 계좌로 후원하시고 기부금 영수증이나 컨설팅을 희망하시면 아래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